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자, 오늘은 두릅 산행 왔습니다. 자, 여기에 물골 옆에 한 500 넘어가 가지고 지금 그런 고도인데, 자, 이렇게 멋진 두릅입니다. 자, 이렇게 반겨줍니다. 오늘은 두릅만 좀 보려고 합니다. 또 시간이 되면은 산도 좀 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주 토실토실한 그런 두릅입니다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자색빛이 아주 감도는 그런 토실토실한 두릅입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보고 있는데, 자, 고도를 높이니까 두릅 한번 보세요. 고산지대의 두릅입니다. 한 650 정도 지금까지 올라와 있는 모습인데, 자, 이렇게 멋진 두릅이 반겨줍니다. 정말로 토실토실하고 엄청 큽니다. 그리고 엄청 부드럽고 지금 색깔도 색조가 아직 좀 그 녹색이 안 익었죠. 이제 막 올라와 가지고 최상의 두릅 모습입니다. 지금 오늘은 이런 두릅만 좀 보시고 또 시간이 되면은 산삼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발길 가는 대로 산행해서 과연 무엇이 반겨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이렇게 산을 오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하루하루가 다르게 좀 몸이 많이 좋아지니까 조금 더 고도를 높여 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데, 이렇게 멋진 찰두릅이 반겨줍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자, 이번에는 풀고비가 엄청납니다. 우와, 정말로, 우와, 정말로 토실토실하고 지금 모시기가 딱 지금 좋은 사이즈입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풀고비. 우와, 엄청난 풀고비 떼입니다. 자, 우와, 자, 그렇죠. 이거 보세요. 우와, 한 주먹씩입니다. 정말로 좋은 풀고비. 야, 이걸 두릅을 보셔야 될까요? 풀고비를 보셔야 될까요? 아, 고민스럽지만 오늘은 눈을 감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참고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은 눈을 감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저 아래까지 다 완전히 줄비하게 풀고비가 있는 그런 모습인데, 자, 흑살이 좋아 가지고 아주 토실토실한 풀고비입니다. 자, 아주 맛있는 소고기하고 바꾸지 않는다는 그 정도로 맛있는 그런 풀고비 군락지입니다. 정말로 반갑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지금은 또 이렇게 해서 엄나무 순이 좀 몇 개 보이길래, 자, 이렇게 보셨습니다. 자, 고산지대의 엄나무 순이라 아주 연초록색에 아주 맛나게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또 두릅 산행 중에 엄나무 순까지 이렇게 반겨줍니다.
지금 영상이 조금 이렇게 꺼져 가지고 잘 지금 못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통화되는 지역에서 좀 이렇게 또 담고 있는 겁니다. 이상하게 핸드폰이 꺼집니다. 자, 두릅은 지금 여기는 최상의 두릅들이 줄비하게 있습니다. 아주 이쁜 씁쓸한 맛이 일품인 엄나무 순, 일명 개두릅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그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자, 금낭화가 이렇게 눈길을 끕니다. 아주 이쁩니다. 색깔이 곱습니다. 자, 이렇게 금낭화는 야생화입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멋진 금낭화 흡사 종의 모습이죠. 자, 아주 이쁩니다. 또 이렇게 쉬어가라고 또 이렇게 금낭화가 꽃이 피어가지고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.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자, 이 버섯이 무슨 버섯일까요? 예, 아주 봄에 또 이런 버섯이 보입니다. 이름을 모르겠습니다. 글쎄요. 자, 봄에는 이런 버섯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아주 이른 봄에 또 이렇게 때 아닌 버섯이 반겨줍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해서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우와, 생각지도 않는 삼이 여기 있습니다. 우와, 사구대 소생까지 달고 있는 사구대 삼이 반겨줍니다. 우와, 반갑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두릅 산행 중에 풀고비를 제가 모시지 않고 풀고비를 모시면은 내려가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풀고비를 눈을 딱 감고 두루보고 좀 고산지대로 와가지고 한번 삼이 분명히 나왔을 거라 생각하고 왔는데, 우와, 사구대고 옆에 소생 오행이 반겨줍니다. 정말로 고맙습니다. 아마 이쪽에 삼들은 좋을 거예요. 제가 이쪽에서 육구 만달 캔삼 그 주변입니다. 자, 멋진 사구대 삼이 반겨줍니다. 자, 이쁩니다. 자, 이런 맛입니다. 이러니까 산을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보는 겁니다. 물론 최선을 다한다고 또 이렇게 또 보여주고 또 그러지도 않습니다. 하지만 최선의 길은 최선을 다해서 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자, 오늘 또 이렇게 운이 좋아 가지고 멋진 삼이 반겨줍니다. 정말로 고맙습니다. 올해 그 첫 삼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. 두릅 산행 중에 또 이렇게 풀이 별로 없는데 이런 데에서 있기 때문에 훤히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두릅 산행 중에는 삼도 곧잘 보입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쁜 산삼입니다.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 중입니다. 능선에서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. 한 700고도까지 치고 올라간 두릅 모습인데, 또 오늘 그 풀고비도 보고 또 멋진 산삼까지 만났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무리하지 않고 최선을 다했습니다. 또 두릅은 많이 봤습니다. 최상의 두릅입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은 올해는 좀 빠르게 그 진행을 많이 합니다. 지금 4월 23일인가요? 지금 4월 23일인데 굉장히 빠르게 예년에 비해서 굉장히 지금 높은 고도까지 치고 올라가는 두릅 모습이니까 빨리빨리 서둘러야 됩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오늘 또 행복했습니다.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